청년 실업이 새해에도 개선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지난달 청년 실업률이 8.5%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7월 이후 최고치입니다. 이세영 기자입니다.
새해에도 청년 실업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난해 하반기에 비해 악화됐습니다. 오늘 통계청이 발표한 지난달 고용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달 청년 실업률은 8.5%를 기록해 지난해 12월에 비해 0.5%포인트 올랐습니다. 지난해 7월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경기회복과 민간 부문의 고용 증가로 취업자 수가 지난해 1월에 비해 33만 명 이상 늘었고 전체 실업률이 안정권인 3%대를 유지하고 있는 것과는 크게 다른 모습입니다. 정부는 새해 첫 달부터 청년 실업률이 크게 악화된 이유로 졸업 시즌을 맞아 구직 활동에 나선 청년층 인구가 크게 늘어난 것을 꼽고 있습니다. 또 경기 회복세가 이어지면서 점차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니, 그럼요. 아니, 저는 뭐 시간 언제든지 되고요. 예. 아, 예, 그럼요. 아니, 저 괜찮습니다. 예. 아니, 쭉 됩니다. 쭉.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괜찮습니다. 예. 아, 예. 아이, 그럼요. 예.
아, 석주야.
예, 예.
어? 준호 왔네? 가만 있어봐.
예.
야, 돈 좀 줘봐. 김치 사게. 2,000원만. 아이, 빨리 2,000원만 줘봐. 좀 이따 줄게. 아이, 빨리, 야, 빨리.
잠시만요. 예.
빨리, 빨리, 빨리.
잠시만요. 예, 예.
빨리, 빨리. 빨리. 그래, 빨리. 아이 새끼가 진짜. 야, 김치 좀 먹게.
아, 예, 죄송합니다.
2,000원만 달라고.
예.
빨리.
아, 잠시만.
야, 진성아, 빨리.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예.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없어, 임마. 나 지금 알바 때문에 통화하고 있잖아.
아이, 거지 같은 새끼 진짜. 씨.
가. 죄송합니다. 예.
아유, 그만 좀 불어라 이 새끼야. 아유, 이 새끼 지금 본드 냄새나 뒤지겠다 이 씨발.
예.
아우, 아주 염병. 야, 준호야, 2,000원만 줘봐. 아니, 좀 이따 줄게. 김치 사 먹게.
대학교요?
빨리 빨리. 그래, 야, 씨발 2,000원. 2,000원. 좀 이따 줄게. 아니 씨발. 야, 가만 있어봐. 야, 700원 다 줘봐.
아니, 그게 뭐 다.
이따 줄게.
등본이요? 예, 뛰어가겠습니다. 일만 잘하면 되지 뭘 자꾸 학벌이랑 주민등록 등본 같은 거 뛰어오라 그래. 씨. 준호야, 주민등록증 좀 빌려주라. 아, 나 진짜 사고 친 게 있어서 등본 뛰어가면 내가 불리하단 말이야. 알잖아, 나 지금 소라가 4살인데 엄마 없이 크는 게 불쌍해서 그래. 아, 일도 좀 해야 되고. 에이씨.
준호야, 진짜 고맙다. 내가 진짜 첫 월급 타면 너한테 진짜 크게 한턱 쏠게. 하, 진짜.
아, 김치가 있어야지 씨야. 야, 근데 재훈이 형은 씨발 뭐야 아침부터 불러내고 지랄이냐 우리를? 어?
암마, 넌 마 형한테 마 지랄이 뭐냐, 마 지랄이. 욕하는 거 내가 한번 이른다 내가 진짜.
야, 그게 무슨 형이야. 씨발 얼굴만 반반해가지고 맨날 우리 필요할 때만 와라 가라 하고. 이씨. 하여튼 존내 재수없어, 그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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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안 그냐 준호야?
야, 요번에는 뭔가 진짜 확실하게 좋은 일이 있나 봐. 우리 보고 여기에 딱 모이라고 했다니까. 돈 벌게 해준다고.
야,
알바고 보고 다 때려치라 그랬어.
야, 그걸 믿어? 어? 믿어? 아유, 나 아이 깜짝이야 미친.
자유!
아유 이 미친 새끼야. 야, 우레메 씨발 어 에스퍼맨 변신하고 싶으면 어? 심형래 찾아가 이 새끼야. 근데 이 새끼 가만 보면 어? 나보다 더 배우 같아. 씨발 영국하고 지랄 쇼고. <laughs> 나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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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걸 네가 왜 처먹냐? 이 새끼 존나 웃긴 새끼네. 야, 네 돈 주고 사 처먹어.
아씨. 아, 좀 줘봐, 인마. 친구끼리 라면 갖고 그래.
아이 저.
나가 계속 알바랑 통화하느라고 인마. 지금 배고파 죽겠어. 좀 줘봐.
야, 그건 네 사정이고 이 새끼야. 아, 씨발 강.
에이씨.
야, 아이, 안 갖고 와? 아이 미친. 야, 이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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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나 처먹어라 이 씨발. 야, 빨리 안 갖고 와? 빨리 갖고 오라고 이 새끼. 아유, 씨발놈아.
안 줘, 이 새끼야.
아,
태! 태!
야, 이 새끼들아!
아 더러운 새끼 저거. 아,
아유.
야, 대낮부터 술 처먹냐?
아니.
대낮부터 술 처먹냐?
형님 뭐였어요?
예. 형수님, <laughs> 여기 앉으세요. 예, 아, 야.
야, 무슨 새끼들 무슨 대낮부터 편의점에서 뭐 라면 처먹고. 아휴, 빈티난다 빈티나 새끼야. 바꿔봐.
아, 이거 형님, 이게.
맛은 졸라 있네. 어? 야, 김치 없냐?
네? 김치 여기 있습니다.
응. 야, 가서 막걸리나 하나 사와라.
돈은?
아이씨, 1,000원짜리도 없어.
없어. 아까 지갑 놔두고 왔다고 했잖아.
아, 짜증난다, 짜증. 야, 니들
예.
1,000원 없냐?
1,000원이요? 형님, <laughs> 1,000원 여기 있습니다.
응.
엄마, 너 엄마 아까 돈 없다며 임마. 그래갖고 나한테 계속.
그걸로 사와. 야, 니 모여봐. 아이씨, 저 새끼는 그냥 냅두고 내가 이번에 니들한테 그냥 한몫 단단히 챙겨줄게.
네?
뭔데요, 형님? 아, 저희 궁금해 미치겠어요. 형님, 빨리 말씀해 주세요.
알았어. 내가 모시는 형님 중에 왜 그 태원 형님이라고 있잖아. 아, 최태원. 아, 왜 이렇게 인상 이렇게 좀 내가 아 옛날에 니네 먹구에 노래방 가다가 내가 길에서 인사시켜줬잖아. 그 막 놀라고 막 10만 원씩 찔러주고.
아, 야, 그 제육이 맛있어. <laughs> 야, 밥 먹었냐? 응?
먹었습니다, 형님.
응. 야, 몇 초 찍었어?
아, 예.
응?
막내 보냈습니다.
응. 응, 어서 와. 응. 어, 이거. 야. 응. 응.
감사합니다, 형님!
야, 근데 쟤 누구냐? 처음 보는 얼굴인데? 낮이 있다?
예, 형님. 친구 동생 놈인데요.
응.
걷어달라고 하도 생떼를 써서요. 뭐 주먹도 좀 센 것 같고 깡따구도 좀 있어 보이길래 제가 한번 키워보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 야, 형님들 말씀 잘 듣고, 그리고 나한테 잘하면 내가 네 부모까지 평생 책임진다. 어?
감사합니다, 형님! 목숨까지 바치겠습니다.
들어가, 이 새끼야. 아, 좋다. 야, 그래도 이 맥주는 국내산보다는 쪽받을 게 최고야. 너 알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 아사비 비어. <laughs> 야, 내가 딱 내 취향 아니야. 야, 그 옛날에 우리 일본 처음 갔을 때 말이야. 그때 아사비 생을 한 잔을 쫙 먹는데 씨발 천하를 쫙 품에 안는 거 있지 막. 아, <laughs> 완전 죽여줬어.
아니, 최 사장, 혹시 아사히 아닌가?
아싸, 가자.
예.
나와.
아이, 아 왜요?
내가 뭐 지금 잘못 들었어?
아사비 맥주 그거 아니야?
<laughs> 아, 제사장님. 아, 세상에 아사비가 어딨어, 아사히지. 아, 제사장 참 두고 가만 보면 되게 순진해. 아이 참나, 아사비가 뭐야, 아사비가. 아, 참나.
제비야,
아, 참나 웃겨갖고.
박 타자.
이거 왜 이래? 아, 왜 이래? 아니, 가만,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제사장? 어?
너 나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다고 나 무시하는 거냐? 씨발 새끼야! 새끼야! 영화 봤지? 송강호. 내가 아사비라면 아사비인 거야, 씨발놈아! 새끼! 개새끼야!
아, 왜 웃을 때 이렇게 찡긋찡긋하고 막 보조 살짝 들어가고 이렇게 귀여운 인상 찡긋. 뭐 하여튼 뭐 그건 뭐 됐고, 하여튼 그 형님이 이번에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게 일본에까지 진출했단 말이야. 근데 거기서 뭐 이런저런 사람들 좀 많이 알게 되셨는데 그분들이 한류에 완전히 푹 빠져가지고 그냥 한국 연예인들이랑 같이 술 먹고 막 밥 먹고 야, 막 심지어 한국말도 쓰면서 그렇게 노는 걸 그냥 엄청.
자유!
아이씨, 깜짝아.
정신 차려, 야.
컵은?
안 사왔는데?
컵이 없으면 어떻게 마셔?
그냥 마시면 되잖아.
막걸리를 그냥 어떻게 마셔? 빨리 컵 사와!
돈 없어. 아까 2,000원만 줬으면서.
야, 이거 사. 야, 그럼 없으면 그냥 좀 달라 그래, 나 좀.
어? 개새끼. 나만 시켜먹고 지랄이야.
아이, 저. <laughs> 야, 미안하다. 야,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지?
아, 예. 형님 선배분이 일본 분이랑 뭐 한국 연예인들 밥 먹고 얘기하고 뭐 예.
어. 그치. 어. 그러니까. 야, 이게 유명 연예인이 아니어도 그냥 배우라 그러면 막 그냥 껌뻑 죽는 거야. 그냥 밥만 좀 먹어도 막 몇백만 원씩 막 찔러주고 막.
몇백만 원이요?
장난 아니야. 어?
형님, 저 근데 말씀 중에 죄송한데 형님, 설마 뭐 이렇게 저희들한테 뭐 한국 이 연예인들을 뭐 섭외하라 뭐 이런 건 아니시죠, 형님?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예.
형이 얘기하고 이랬는데 이 새끼 성질 존나 급해.
예, 죄송합니다.
야, 형이 설마 너희들한테 그런 거 시키겠냐? 아, 야, 잠깐만. 나 하나만 먹고 하자. 먹고.
제가
아, 됐어, 이 새끼야.
아, 괜한 얘기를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맛있다. 참 맛있다. 야, 니들도 한잔 할래?
감사합니다.
마셔, 마시고.
아, 예, 감사합니다.
야, 어쨌든 내가 하는 말이 그거야. 어차피 너희들한테 뭐 연예인을 섭외하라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 어? 그렇다고 뭐 니들이 걔네들 가서 따까리 갖고 막 그럴 거 아니잖아. 내 말은 잘 들어. 니들이 연예인이 되면 돼.
예?
예?
연애?
그러니까 내 말은 그냥 연예인인 척하고 일본에 가면 된다는 그런 말이야. 야, <laughs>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어? 야, 태원 형님이 어차피 밑밥 다 쫙 깔아놨으니까 일단 너희들은 옷 한 번씩 쫙 빼입고 가서 밥 먹고 뭐 좀 얘기도 좀 하면서 그러면 정말 1,000만 원이 막 생긴다니까.
1,000만 원이요?
아, 1,000만 원 형님? 1,000만 원.
야, 그리고 건이, 넌 어차피 연예인이잖아. 어차피 배우라며.
예, 배우죠, 형님.
그래, 어.
아, 형님 감사합니다. 아, 그렇게 인정해 주시고 전 하겠습니다.
당연하지. 야, 뭐 밥만 먹어도 그냥 몇 천만 원씩 생기는데 야, 초등학생들만 다 알겠다 그런 거야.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제가 아까 오전 내내 이거 알바하느라고 구하느라고 통화하고 그랬는데요. 제가 그 1,000만 원 있으면요, 우리 소라도 놀이방도 보낼 수 있고 생일도 해줄 수 있고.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저한테 이런 행운이.
아, 알았어 새끼야. 됐고. 나중에 형수 가방에나 하나 해줘라. 준호, 너 할 거야 말 거야? 아니 뭐 최소한 한 3명은 있어야 된다 그러던데.
아, 형님 왜 안 하겠습니까? 아유, 1,000만 원인데. 야, 안 그래, 준호야? 하자.
그래, 1,000만 원.
좋다. 참 좋다. 그럼 니들 다 하는 거다.
예.
그럼 내가 일단 형님들한테 전화해놓고 오늘 당장 가서 찾아봐.
아유, 지금요 형님?
당연하지 새끼야. 야, 횃불들만 단숨에 끄라고 왜. 야, 뭐 시간 있어 그냥 후딱후딱 하는 거야. 원래 이렇게 좋은 일은 그냥 막 그냥 빨리빨리 진행해서 딱 마무리 짓는 게 제일 좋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출발하겠습니다. 근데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장소. 일단 그 강남세무서 앞에 가서 일단 형한테 전화를 해. 어?
예. 저는 형님 지금 당장 출발하겠습니다 형님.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 한턱 크게 쏘겠습니다, 제가. 형수님, 그럼 수고. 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야, 빨리 가자. 야, 빨리 가자. 빨리. 야, 진짜 대박. 야, 가자. 야, 빨리.
대박. 야, 대박이야. 야, 저 씨발 새끼가 웬일이냐?
너 내가 그 형님한테 자꾸 씨발 새끼 하면 뭐 이른다고 얘기했지? 진짜 내 형님!
야야야야야야. 야, 우리 빨리 가야 되니까 가만히 있어봐. 야, 그럼 뛰어갈까?
야 인마 여기 일산인데 임마 강남까지? 강남까지? 그게 말이 돼 임마! <laughs> 꼴등이 저녁 사는 거다!
아, 저 씨. 야, 이 씨, 야! 빨리 와, 빨리. 이 씨발 정신 차리고 이 새끼야.
Take me to your best friend's house, going round this roundabout, oh yeah. Take me to your best friend's house. I loved you then and I loved you now, oh yeah. Don't take me tongue-tied. Don't wave no goodbye. Oh, take me to your best friend's house. Marmalade, we're making out, oh yeah. Oh, take me to your best friend's house. I loved you then and I love you now. Don't take me tongue-tied. Don't wave no goodbye.
1, 2, 3, 4. Don't take me tongue-tied. Let's stay up all night. I'll get real high, slumber party, pillow fight. My eyes on your eyes, like Peter Pan up in the sky. My best friend's house tonight, let both be till bed bye.
Don't take me tongue-tied. Don't wave no goodbye. Don't take me tongue-tied. Don't kiss me goodnight.
You better not love you
니네 뭐야?
됐어, 야, 너 씨발 반칙하고 그러는 거야? 야, 먼저 그렇게 막 씨발 뛰어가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야, 준영 다 왔다. 빨리 와. 야, 1,000만 원이야 이제. 야, 완이 아까는 뭐 정신없게 막 뛰더니 저 새끼 뭐.
니네 뭐야?
아, 저희는요. 저희 그 재훈이 형이 가라 그래가지고 일본 가는 것 때문에.
누구시라고? 아, 그렇구나. 이야, 잘생겼어. <laughs> 야, 제비 소장 모시면 들어가. 아이고, 이따 봅시다. <laughs> 이야, 잘생겼다. 어? 그래, 얘기들 들었죠? 응? 그래. 우리 이번에 일본에 한번 가서 우리 한번 큰 돈 벌어보자고. 같이 일하자고. 어?
여기서부터 우리의 모든 비극이 시작됐다.
I found a note with your name and a picture of us. Even though it was framed and covered in dust, it's the map in my mind that sends me on my way. They say it's never too late to stop being afraid, and there is no one else here, so why should I wait? And in the blink of an eye, the past begins to fade. So have you ever been caught A sea of despair, and your moment of truth is the day that you say I'm not scared. Put your hands in the air if you hear me out there. I've been looking for you day and night. Shine a light in the dark, let me see where you are, 'cause I'm not gonna leave you behind. If I told you that you're not alone and I show you this is where you belong, put your hands in the air one more time. I've seen a million miles, met a million faces. Took all I knew to reach all these places, and I'd do it again if it brings me back to you. So have you ever been caught in a sea of despair? And your moment of truth is the day that you say I'm not scared. Put your hands in the air if you hear me out there. I've been looking for you day and night. Shine a light in the dark, let me see where you are, 'cause I'm not gonna leave you behind. If I told you that you're not alone and I show you this is where you belong, put your hands in the air one more time. Put your hands in the air. Put your hands in the air if you hear me out there. I've been looking for you day and night. Shine a light in the dark, let me see where you are, 'cause I'm not gonna leave you behind. If I told you that you're not alone and I show you this is where you belong, put your hands in the air one more time. Put your hands in the air one more time.